Level C 개인 보호구 탈의법입니다. 손소독을 합니다. 보호복의 앞면 부위를 확인하고 오염물질이 있으면 소독 티슈로 닦습니다. 손 소독을 합니다. 앞치마를 제거합니다. 보조자가 뒤쪽에 있는 앞치마 끈을 풀어주고 위쪽은 가위로 잘라줍니다. 앞치마를 벗을 때는 겉면을 만지지 않고 뒤집어서 벗습니다. 뒤집은 앞치마는 격리 의료 폐기물통에 넣습니다. 손 소독을 합니다. 겉덧신을 벗습니다. 한 손으로 겉덧신의 끈을 풀어줍니다. 겉덧신의 안쪽 면이 바깥으로 나오게 벗습니다. 안쪽 면을 밖으로 말아서 벗은 겉덧신은 격리 의료 폐기물에 넣습니다. 손 소독을 합니다.
겉장갑을 벗습니다. 겉장갑을 벗을 때는 속장갑이 오염되지 않도록 뒤집어서 벗습니다. 손 소독을 합니다. PAPR을 제거합니다. 보조자는 PAPR 연결 호스를 소독 티슈로 닦습니다. 양쪽 벨트 부분을 닦고 전원을 끕니다. PAPR 후드와 연결된 호스 부분을 분리하고 벨트를 풉니다. PAPR을 제거 후 오염구역에 놓습니다. 손 소독을 합니다. PAPR 후드를 제거합니다. 눈을 감은 상태에서 허리를 숙이고 머리 윗부분을 당겨 후드를 벗습니다. 후드를 격리 폐기물 통에 버립니다. 손 소독을 합니다. 상의 중간 부분에서부터 손으로 더듬어 위쪽 지퍼 손잡이를 잡아 내립니다. 어깨 부위까지 내린 다음 안쪽 면이 바깥으로 오게 말아서 보호복을 벗습니다.
보호복은 어깨부터 보호복의 팔 부분을 뒤집어 벗되 팔을 완전히 빼지 않은 채 보호복의 안쪽 면을 잡고 손을 이용하여 말아서 벗습니다. 속 덧신까지 함께 벗어 오염된 겉면을 안쪽으로 말아서 벗습니다. 보호복은 격리 의료 폐기물에 넣습니다. 손 소독을 합니다. 마스크를 벗습니다. 허리를 숙이고 머리를 든 상태에서 눈을 감고 마스크를 머리 위쪽으로 벗습니다. 마스크는 격리 의료 폐기물 통해 버립니다. 손 소독을 합니다. 속장갑을 벗습니다. 속장갑을 벗을 때는 맨손이 오염되지 않도록 뒤집어 벗습니다. 격리 의료 폐기물 통해 버립니다. 손 소독을 합니다. 오염구역에서 청결구역으로 이동할 때는 소독용 발판에서 신발을 소독합니다.